옆에
안녕하세요. 울산다사입니다.
가방이 있는데
3년 만에 통영 풍화리 선외기 낚시 왔습니다. 예, 회원들 지금 어수선하게 새벽 5시쯤에 출발할 것 같습니다. 야, 기대되네요. 진짜 오랜만에 왔네.
간다. 야, 우리 저 토치 있나?
예, 다 있습니다, 도대체. 야, 다들 각 낚시 가게에서 준비들 하고 있네요. 드디어 출발합니다.
돌아가. 어.
파이팅!
화이팅.
빨간불 끄고. 끄고. 야하. 이번에 참돔이 나올까요?
쏨뱅이네.
<laughs>
쏨뱅이네. 이름도 그렇한 쏨뱅이네.
저기 팀에도 회장님 저쪽 배도
쏨뱅이네, 쏨뱅이네.
쏨뱅이, 쏨뱅이. 역시 쏨뱅이가.
좋다. 야, 이거 버리면 안 되겠다.
예, 두 저럼 나오네요. <laughs> 예.
아,
아,
이렇게
<laughs> 아따, 배부릅니다.
아침에 방금 때도 안 나오고
예. 아따, 배부릅니다. 근데 참돔 타이밍이 약간은 지났지만은, 그래도, 아, 이제 배도 부르고 하니까 좀 쪼아보죠.
원줄로 딱 잡고 있으면 또 종대처럼 좀 올라올란다.
<laughs> 예, 예.
흘리지 말고 딱 잡고 있어 보세요.
<laughs> 근데 너무 좀, 깊이 있는 낚시가 아니잖아요. 그렇게 하면은. 근데 거기서 참돔이 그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아따, 노을이 터졌네요. 노을이 커졌습니다. 철수합니다. 아, 너무 많다. 선외기 배가 자니까 노을이 너무 크네.